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이엠프로틴과 함께하는 BUFA MVP 인터뷰를 맡은 최준원입니다. 이곳 부산 남부 환경체육공원에서는 펼쳐진 이 라운드 두 번째 경기는 해양대 마린에프씨가 동아대 FC 코파 B를 상대로 칠 대 영 승리를 이끌며 끝이 났습니다. 오늘의 MVP 마린의 홍세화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 전반전에는 일방적으로 엄청난 점유율과 압도적인 분위기로 경기를 주도하셨는데 멀티골을 넣으셨습니다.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.
<clears throat> 아, 우리 친구들이 너무 바빠가지고 발도 잘 못 맞춘 팀인데 막상 경기에 들어가니까 발도 잘 맞고 해가지고 저도 잘 적응해서 잘 찬 것 같습니다.
오늘 오른쪽 측면 공격이 오늘 정말 잘 풀린 것 같습니다. 전술적인 어, 약속된 플레이가 있으셨는지?
아, 예. 오, 저희가 미리 사전에 오른쪽을 파려고 해가지고 그 전술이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.
어, 이렇게 다득점으로 압도하는 경기에서 후반에 갈수록 이제 집중력이 좀 떨어지거나 선수들이 방심하는 경우가 많았을 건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경기장에서 어떤 말씀을 나누셨는지?
아, 경기장에서 그래도 점수는 있고 다음 경기 대비해서 더 열심히 하자고 했고 또 교체 선수들도 바꿔가면서 끝까지 텐션을 유지하려고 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상품으로 어, 아이엠프로틴에서 BUFA special gift 세트를 준비해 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구호를 외치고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최준원이었습니다. Our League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